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금일 뉴스 브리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서치에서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이 비트코인 중장기 펀더멘탈이 역대 최고 수준이다라는 기사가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단기 랠리 아, 일만 달러에 재도전하고 있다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 블록체인 교육 도서에서 이 리브라 위안화, 리브라가 위안화 위상을 위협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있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상속 가능 자산에 암호화폐를 추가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에스이씨 위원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그레이스케일 신탁 공정 가격 형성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인마켓캡에서 신뢰성 지표 등 순위 알고리즘을 변경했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달러 도입 늦어지면 금융 시스템이 위험하다라는 디지털 달러 백서가 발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기사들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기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이 비트코인 중장기 펀더멘털이 역대 최고 수준이 되었다라고 어, 리서치에서 이제 보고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지금 암호화폐 미디어 크립토 브리핑에서 이 정기 보고서를 내놓았는데, 최근 비트코인의 중장기 펀더멘털은 역대 최고 수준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아, 보고서에서는 논리적으로 이 양적 완화 정책은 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단기적인 악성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확률은 낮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적당한 수준의 인플레이션과 암호화폐 산업의 안정적인 발전은 충분히 주식시장의 투자자들을 금과 기타 헤지 자산으로 유입시킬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실리콘밸리 유력 벤처캐피털 이 안드레센 호로위츠 파트너이자 암호화폐 펀드 총괄인 크리스 딕슨은 최근 포브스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가 성공할 것이라는 것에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라고도 밝혔습니다. 그는 암호화폐 산업은 곧 대박을 터뜨릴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인공지능 업계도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지금의 단계까지 발전했다. 그리고 암호화폐 기술도 마찬가지다. 암호화폐 산업은 이제 막 황금기에 접어들었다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어, 다만 이제 암호화폐 투자 운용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 갤럭시 디지털의 최고 경영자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최근에 씨엔비씨에서 출연을 해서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방법은 여전히 너무 어렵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를 좀 더 쉽게 구매할 수 있다면 암호화폐 가격은 더 높게 측정될 것이다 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암호화폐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사실은 더 이상 전통 금융권의 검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리고 톨, 폴 튜더 존슨, 그리고 에비게일 존슨, 잭 도시 등 유명 경제 전문가들도 비트코인을 구매한다라고도 설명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골드만삭스는 이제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았죠. 지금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는 자산 클래스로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면서 이 투자 권유를 하지 않았는데요. 어, 이에 반박을 이제 하는 또 암호화폐 관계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거래소 루노의 최고 경영자인 마커스 스와네폴도 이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을 구매하지, 아, 권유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비트코인을 팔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요. 만약에 세계적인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가 고객들에게 비트코인을 팔기 시작한다면 시장은 지금과 백팔십 도 달라질 것이다 라고 덧붙이고 있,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어, 전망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선 빌 체리슨의 이제 전망입니다. 빌 체리슨 같은 경우는 어, 단기적으로 가격이 수렴하는 과정들을 지금 어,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삼각 수렴하는 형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과거의 패턴처럼 이렇게 살짝 트렌드 라인을 깨고 트렌드 라인을 지금 그어 놓은 곳에서 살짝 그걸 도, 그 비껴나가는 요런 형태가 잠깐 나왔다가 다시 회복하는 요런 형태가 어, 다시 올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한 이십 일경에 이 출렁거림이 지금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건 여섯 시간 봉으로 굉장히 단기적인 전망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적으로만 보시고, 우선 여기서 가격이 수렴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지금 빌 체리슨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어, 상승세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 달러 선, 그래서 만 천육백 달러 선까지도 반등 가능성들을 들어보고 있고, 대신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백하는 retest 구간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칠십구 달러 선 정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비시코의 단기적인 전망인데요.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흐름들, 어, 만 달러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열어놓고 보고 있는데요. 어, 구천이백구십이 달러 선을 이제 지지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 여기서 지지를 받게 된다면 만 달러 선까지 반등하는 흐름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단기적인, 어, 강한 전망세를, 긍정적 전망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 지금 구천사백삼십삼 달러 선 정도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가격이 이제 단기적으로 구천오백 달러까지, 어, 반등을 했다가 현재 잠깐 쉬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여기 안에서 단기적으로 지금 만 달러 선을 가느냐 아니면 다시 하락하느냐, 여기에 대한 이제 갈림길인 것 같은데요. 우선은 다시 이 상승 패턴이 돌아오면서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아, 분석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흐름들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선 만 달러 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서야 이제 상승, 예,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들이 나올 것 같고, 우선 여기에서는 횡보 장세가 조금 더, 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중국 공산당 블록체인 교육도서에 리브라가 위안화를, 위안화 위상을 위협할 수 있다라고, 어, 전망을 했습니다. 중국 현지 미디어인 진서차이징에 따르면 이 중국 공산당은 최근 발간한 도서를 통해서 리브라가 위안화의 국제적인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정부의 노력을 방해할 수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지도부와의 디지털 화폐 논의라는 제목의 해당 서적은 이 공산당 간부 양성기관인 중국 공산당 중앙당교가 출간한 시리즈 도서 중의 하나입니다. 도서는 암호화폐, 인공지능 등 사 차 산업기술의 정치, 경제적 파급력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는데요. 이 디지털 화폐 개념과 유형, 거래소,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리브라, 암호화폐 공개 등 암호화폐와 관련된 폭넓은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중국이 개발 중인 이 디지털 위안화 디씨이피와 페이스북 리브라 관련 내용에 많은 비중을 할애했다고 합니다. 책의 서문을 공동 작성한 왕홍장 전 중국 중국 건설은행 총재는 중국은 결제 산업을 선도하기 위해서 이 모바일 결제에 의존해왔다라고 하면서 하지만 리브라의 등판으로 판도가 바뀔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왕 전 총리는 이 리브라와 같은 새로운 도전 과제를 다룰 최선의 방안은 중국의 규제 혁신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아, 기술 개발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리스크를 해결할 수는 없다라고 하면서 이는 알리페이나 위챗페이를 위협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화폐 개발 기회를 미국 기업에 넘겨주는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아, 중국이 얼마나 이제 미국의 달러를 의식하는지를 여기에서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리브라에 대한 관심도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달러를 위시한 상황에서 지금 이 디지털 위안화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디지털 위안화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이 리브라가 이제 출시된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경계심이 더욱더 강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걸 더 의식하면서 지금 출시일을 앞당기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이제 리브라와 여기에서 이제 경쟁이 또 치열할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 이제 디지털 달러를 발행할지는 아직까지 뭐 결정도 나지 않았고, 어, 어떤 정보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리브라와 지금 이제 이 중국 공산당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위안화의 경쟁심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국 상승, 상속 가능 자산에 이 암호화폐가 추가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중국이 법적 상속이 가능한 자산 목록에 비트코인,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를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이 중국 신화통신에 따르면 이날 막을 내린 십삼 차 전국인민대표회의에서 이 상속, 결혼, 재산, 시민권 보호 등에 관한 새로운 법률이 이 통과되었습니다. 이번 통과된 법안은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에 제정된 민법을 개정한 법안인데, 이번 개정으로 중국은 이 상속법이 규정하는 상속 가능 자산 범위를 암호화폐를 비롯한 인터넷상 자산으로까지 확대를 시켰습니다. 해당 법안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 중국의 이번 민법 개정은 중국 내 암호화폐 보유자들이 많아지면서 디지털 자산을 개인 자산으로 보유해야 할 필요성이 높아진 데 따른 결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최근에 중국 법원도 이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가 법적 보호를 받아야 된다라고 판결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지금 중국이 이렇게 이제 법 개정을 서두르는 이유는 결국에는 중국의 씨비디씨, 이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를 이제 발행을 올해 지금 계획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 개정을 빨리 해야지만 그걸 활용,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것 같고요. 이렇게 서둘러 하는 이유가 있죠.
그래서 올해에는 아마 디지털 위안화가 출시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에스이씨 위원인 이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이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이 비상장 투자 상품의 가격 책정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이 crypto mom이라고 불리우는 이 헤스터 피어스 위원은요, 실제적으로 이제 굉장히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긍정적인 언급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요. 아, 세계 최대 이제 디지털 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최초로 이 장외 시장에서 공개 거래되는 이 비트코인 투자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이 자산 운용사는 작년 말 기준 열 개 신탁을 통해서 이십오억 달러 상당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는데, 이 헤스터 피어스 위원은 적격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금융상품을 취급하지 않으면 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과 같은 비상장 투자 상품의 위험성은 더 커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그는 이 규제기관이 승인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통해서 암호화폐 관련 금융상품이 더 나은 가격 발견 프로세스를 가질 수 있다라고도 보고를 했습니다. 이 가격 발견이란 이 하나의 자산에 대해 공통 가격을 결정하는 행위를 지칭하는데요. 규제 승인 거래소에서 매도자와 매수자가 거래를 할 때마다 가격 발견이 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상품이 매력적인 이유가 이 좋은 가격 발견 프로세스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투자자가 상장 지수 상품을 선호하는 이유도 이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이제 지금 제시하는 것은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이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빨리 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기에 적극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이제 계속 거부를 당하고 있죠. 에스이씨에서 계속 거부를 당하고 있는 입장이고, 이 헤스터 피어스 위원만이 지금 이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여론이 이제 많이 바뀐다면 뭐 이티에프가 출시될 가능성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요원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코인마켓캡에서 이 신뢰성 지표 등 순위 알고리즘을 변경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글로벌 앞에, 암호화폐 정보 제공 플랫폼인 코인마켓캡이 암호화폐 시장의 허위 거래량을 가려내기 위한 새로운 지표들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이날 코인마켓캡은 허위 거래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신뢰성 지표를 도입하고 이 마켓 거래상 순위 반영 요소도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신뢰성 지표는 거래량이 부풀려졌는지 확인하기 위한 것으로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 유동성 점수, 웹, 웹 트래픽 요소, 주문장 심도, 그리고 시간 및 판매량 등 코인마켓캡이 수집한 모든 데이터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마켓 거래상의 순위 선정 알고리즘도 이제 변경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거래량을 기준으로 순위를 결정했었는데 앞으로 거래, 거래량뿐만 아니라 유동성 점수, 웹 트래픽 요소까지 세 가지 기준을 고려해, 고려해서 순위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어, 이런 이제 변경 사항들이 어, 앞으로 어떻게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될까에 대한 많은 시각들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바이낸스가 코인마켓캡을 이제 인수하면서 여기에 대한 많은 그 논란이 있는데, 아무래도 바이낸스 거래소이기 때문에 거래소가 그 인수합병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바이낸스에 더 그 유리한 입장으로 평가를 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많이들 걱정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최근에 이제 그 천점 만점을 받으면서 거래소에서 순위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그 비판들이 있는데, 과연 그걸 얼마나 이제 수긍하면서 바이낸스가 받아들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마 객관적이고 이제 투명한 쪽으로 최대한, 어, 요소를 반영할 수는 있겠지만, 그 바이낸스가 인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또 바이낸스 거래소를 배제하고는 가기는 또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디지털 달러 도입 늦어지면 이 금융 시스템이 위험하다라는 이 디지털 달러 백서가 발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미국 정부가 이 디지털 달러의 도입을 시급하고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으면 금융 시스템의 가치를 잃을 수 있다고 경고를 하는 내용의 디지털 달러 백서가 공개가 됐습니다. 아, 외신들에 따르면 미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크리스토퍼 지안칼로 전 위원장이 설립한 디지털 달러 재단은 컨설팅 기업 액센추어와 함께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에 관한 첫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백서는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와 관련된 가장 근본적인 질문들을 제시하면서 미국이 이, 현재 이런 질문을 할 시점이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지안칼로 백서에는 이 몇 세대에 한 번씩 세계적으로 이루어진 돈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비트코인이 십여 년 전에 시작한 것으로 본다면서 이 논의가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페이스북의 리브라 그리고 중국의 씨비디씨 관련 움직임으로 인해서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이 코로나 위기는 규제 당국과 중앙은행 그리고 정책 결정자들뿐만 아니라 은행 시스템을 이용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까지 돈에 대한 실존적인 의문을 불러일으켰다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위기 상황에서 그들을 즉각적이고 적절하게 구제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디지털 달러 백서는 이 토큰화된 달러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가치가 문화에 따라 다를 수 있다라고 보면서요. 이러한 가치를 새로운 디지털 통화로 가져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가로서는 이제 전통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가치를 받아들여야 할지도 모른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백서에서는 이제 주요 국가들을 중심으로 이러한 경쟁이 이미 시작, 시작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미국은 지금까지 많은 시간을 허비했기 때문에 상황이 더욱 급해 보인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이 국가에서 직접적으로 시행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어, 사적인 기관이죠. 어, 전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이제 위원장이었던 사람, 이 크리스토퍼 지안칼로라는 사람이 실제 이 디지털 달러 재단이라는 걸 만들고 이런 내용이 이제 백서까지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디지털 달러 발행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걸 계속 어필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만 뭐 빠르게 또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근데 과연 이제 그 정부 당국에서 이걸 얼마나 이제 수용을 하고 디지털 달러를 수용을 하려고 하는지 요게 이제 관건일 것 같습니다. 만약 디지털 달러가 이제 발행이 된다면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 같고요. 예, 전 세계가 아마 그 암호화폐 자신들만의 이제 디지털 화폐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서두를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아마 중국이 조금 더 빨리 도입을 할 것 같습니다. 올해 지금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가 먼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아마 디지털 달러도 뒤늦게 또 따라서 급하게 나올 가능성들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